안녕하세요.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아이고, 오늘 춥긴 춥네요. 어, 일요일은 더 춥다고 하죠. 저도 여지 아직까지 재배동을 못 갔어요. 애들 저기 저 추위 그것 좀 막아주고 담요 갖다 깔아주고 핫팩 해주고, 아유, 하루가 왜 이렇게 바쁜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은 제가 요거를 어제 택배로 내보내 드렸었어요. 육만 원에 내보내 드렸었는데, 이게 이제 육만 원짜리 한 세트 구성을 했, 한 건데, 요 끝이 조금 요렇게 이제 꺾이고 요렇게 베베 저 요게 이렇게 꺾였다고 어, 반품이 들어왔어요. 요거를 요게 요렇게 조금 꺾이고 여기가 좀 꺾였네요, 보니까. 그리고 여기가 어, 조금 요 하나가 이렇게 꺾였네요. 뭐 다른 이런 생장, 생장점이 망가지거나 뭐 그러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게 아주 대박입니다. 이거 제가 조그만 거 이백오십에 샀던 아이라서 조금 더 정이 더 많이 가는 아이인데요. 요 마리아금 요거하고 해서 요 철화, 철화는 음, 받아보시고 저기 하면 잘라서 그냥 번식하시면 돼요. 이렇게 철화도 이렇게 금만 다 이렇게 챙겼어요. 요 철화만 해도 뭐 돈 백만 원은 좋게 되는 아이죠, 이게. 그래서 이렇게 철화 이렇게 다 금 이렇게 챙겨 놓았어요. 이렇게 챙겨 놓고 다 이렇게 금 챙겨 놓는데, 여기는 또 대박이 원앙금이, 원앙 이게 세 개가 들었어요. 이렇게 요거 좀 보세요. 요, 요, 요 자가도 다 금이 들어서 요거 좀 보세요. 요거. 아, 그래서 요거는 이제 육만 원을 제가 판매했던 아이인데, 하, 저 반품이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오늘 오만 오천 원, 원래 육만 오천 원 받이 택배 왔다 갔다 팔천 원 들었잖아요. 그죠? 그럼 조금 더 받아야 되는데 <laughs> 육만 원, 육만 원 냈던 아이였는데 요거 그분 이제 환불 입금 해드려야 이제 제가 받았으니까. 그래서 요거는 오늘 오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오만 오천 원 사십이 번이에요. 요거는 삽목판 사이즈들 아시죠? 요렇게, 요렇게 대박 사이즈입니다. 요거 육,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요렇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아, 토요일 저기 금 판매 안 됐던 아이들 다시 한번 올려주는 그런 시간이에요. 어, 요거는 뭐냐면 사십일 번은 요렇게 금인데 생장점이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 얘는 라이프랑 무슨, 무슨 금인데 조금 약해요. 그죠? 그래서 요거 두 개는 만 원. 사십일 번입니다. 요거 두 개는 만 원. 요거는 또 제이드 스타 금인데요. 요렇게 또 색상이 또 틀려요. 요렇게. 그래서 조금 좀 달라 보여서 이렇게 좀 키워보시라고 이렇게 두 개에 구천 원. 어, 오늘은 또 바람이 또 이렇게 부네요. 바람이. 바람이 불어서 추, 추운 거를 더 실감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십삼 번, 사십삼 번 요 제이드 스타금 두 개 구천 원 드려보겠습니다. 구천 원. 그 다음에 여기는 아유, 시끄러워 죽겠네.
<laughs> 요거는 사십사 번인데요. 요거는 파비올라. 파비올라 금 여기 들었죠? 백금. 백금 들었어요. 이런 것도 다 저희가 여기 바구니 세트 나갈 때 다 챙, 이런, 뭐 이런 것도 또 별게 별게 다 있어요. 별게 별게 다 들었어. 그래서 요거 요렇게 해서 얘는 아니에요. 요렇게 파비올라 요렇게 하나만 넣을까요? 아, 요거 요렇게 넣어야 되겠다. 요렇게, 요렇게 해야 되겠다. 요렇게. 요렇게. 파비올라 그럼 요거 하나만 해도 요게 이만 원이 넘어요. 요렇게 파비올라. 요렇게 요거 링클 요렇게 해서 만 원 드리겠습니다. 사십사 번 만 원. 요거는 그리고 요게 다 요게 금이에요. 금이 아닌 것 같아도. 그 다음에 여기 이백이 번으로 나갔던 아이인데요. 얘가 불빛에 조금 덜 보여서 그렇지 진짜 이쁜 아이거든요. 요거 사이즈도 좋고 요거 커팅해도 되는 사이즈인데 안 나갔다는 거는 가격이 조금 셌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정원댁이 뭐 척하면 알아먹죠. 그래서 요거는 오늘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만 오천 원. 이백이 번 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요것도 번호 붙은 거는 그냥 갑니다. 백구십일 번이에요. 황금 에보니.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것도 <clears throat> 냈었는데 안 나갔으면 가격이 안 맞다는 거죠. 그죠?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백구십일 번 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가, 저 이름을 몰라서 아리까리해서 냈는데 복륜으로 아주 잘 들었는데 요거는 제가 엄청 비싼 아이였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제가 패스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번호가 요건 안 붙였네요. 사십오 번. 제가 시끄럽다 보니까 바람이 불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커졌어요. 이해를 해주세요. 요거는 안동 먼디인데 이렇게 삼 반으로 금이 아주 잘 들었어요. 예, 요거는 이렇게 삼 반으로 금이 잘 들어서 요것도 가격을 조금 내려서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만 오천 원. 이렇게 요거는 금, 금이 들었기 때문에 잘 들었기 때문에 커팅하셔도 좋아요. 만 오천 원. 사십오 번입니다. 사십오 번. 그 다음에 요거 레드팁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 요것도 판매가 안 됐어요. 다른 건 다 됐는데 요것도 가격 내려서 만 오천 원 드립니다. 만 오천 원. 마음이 바빠서 그래요. 빨리 가야 돼. 갔다 와야 돼서. 그 다음에 요 에마가 아, 요 창으로만 키워도 멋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요 바구니 세트 할 때 거기다 놓드려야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안개금인데 요건 사이즈가 좋지요. 요거보다 작은 사이즈가 이만 원 나가는데 얘는 모주 아주 사이즈가 좋아요. 이만 오천 원. 이거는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만 오천 원. 거저예요, 거저. 거저, 거저. 이만 오천 원 드려요. 사이즈는 이렇게 좋아요. 안개금은 얼른 집어가셔야 돼요, 이거는. 아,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안 나갔던 아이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내볼까요? 요거는 마릴린인데요. 요렇게 금이 잘 들었어요. 하나, 두 개, 요 세 개. 잘 들었어요. 요거는 뽀글이 이만 구천 원 드립니다. 이만 구천 원, 사십팔 번. 사십팔 번 이만 구천 원 드립니다. 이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아그네스 뽀글이는 여기 하나 잘 들었지요. 여기 두 개 잘 들었지요. 또 여기 잘 들었어요. 네 개. 요거는 이것도 이만 구천 원 드려보겠습니다. 사십구 번 이만 구천 원 드려보겠습니다.
요거는 K 마리아인데요. 얼마일까 볼까요? K 마리아. K 마리아인데 요거는 어우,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가격이 있네요. 아주 없진 않네요. K 마리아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넘고 커팅하셔도 되는 사이즈 오십 번입니다. 오십 번. 요거는 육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육만 구천 원 오십 번입니다. 오십 번. 음. 그 다음에는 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손톱 마리아였어요. 제가 손톱 에보니가 아니라 손톱 마리아, 마리아였어요. 아, 그 다음에 여기는 백이십삼 번 킹스톤, 킹스톤 무지예요. 요거 필요하신 말씀 주세요. 아, 요런 거 기적금 같은 거는 사실 요거는 빼서 판매할 게 없는데 이 곰도 보세요. 얼마나 이쁜지요. 금이 잘 들어서. 요거 오십일 번 요거 하나 올려보겠습니다. 오십일 번 요 곰. 와, 너무 이쁘죠? 요거는 만 오천 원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곰마리아 금 만 오천 원 하나 드려볼게요. 아주 금이 잘 들어 멋집니다. 아주 아주 멋져요. 그새 이렇게 물이 들었죠. 이렇게 그새. 아유, 이쁘게 물이 들었네요. 기적금 모주예요. 얘가. 기적금 모주. 어제 제가 요거 냈었드렸죠. 백이십육 번. 얼마 냈었었나요? 칠만 구천 원 냈었나요? 요거? 요거 오십이 번 갑니다. 오십이 번. 어, 칠만 원 드립니다. 칠만 원. 오십이 번 칠만 원 드립니다. 아, 요거는 흑장미 백금이에요. 흑장미 백금. 아주 이쁘죠? 뿌리 좋아요. 요거 만 팔천 원 드립니다. 만 팔천 원 흑장미 백금. 요거는 사과마리아인데요. 요 사과마리아는 조금 금이 좀 더 비싼데 얘도 금은 다 들었는데 얘보다는 조금 약하게 조금. 아, 영상이 저절로 꺼졌어요. 아, 요 사과마리아는 요렇게 금은 다 들어있어요. 금은 다 들어있는데 조금, 조금 약하다는 거지 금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는 가격이 사과마리아 사이즈도 좋지요. 오십사 번. 요런 거는 반드시 커팅을 하셔야 돼요. 요런 거는 커팅을 하셔야 어떤 아이가 나올지 아무도 모르죠. 십사에서 십오 정도 되네요. 요거 칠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칠만 구천 원. 참고로 요거는 이십만 원 정도 해요. 자, 요거는 링클, 저, 저 킹크랩, 참 킹크랩.
아, 그리고 요거는 원앙금이에요. 요거 원앙금. 요거는 제가 참 어렵게 아주 금이 잘 들어서 이렇게 샀는데 요거 좀 보세요. 원앙금. 아, 요거는 원앙. 요거 하나 내볼까요? 원앙. 요거 하나 내보겠습니다. 요거 원앙. 요거 오십오 번이에요. 오십오 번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지금 원앙 삼만 원짜리가 없어요. 원앙 요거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원. 아, 요 가시마리아 보세요. 요. 와. 오, 가시마리아 보세요. 와, 진짜 이쁘죠? 음, 진짜 이뻐요. 백삼십 번 요 쪽빛은 쪽빛 요거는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원. 백삼십 번인데 오십육 번 번호표가 바뀌었습니다. 요거는 오십육 번 요거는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원. 요거 순수 마리아 요거 자구 하나 띄었죠. 요거 자연자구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오십칠 번이에요. 만 원 드려보겠습니다. 만 원. 만 원 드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에이. 음, 이렇게 안동은 이렇게 얼른 얼른 커팅을 하셔야 돼. 음. 아, 요거는 먼디 삼방금인데 요렇게 아주 이쁘죠. 요렇게 요렇게 이쁜 아이, 요 아이 하나 내보겠습니다. 요거는 커팅을 했어요. 깔끔하게. 오십팔 번입니다. 오십팔 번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원. 요렇게 이쁜 색을 내요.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원. 또 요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나비금을 요걸 하나 내드려 볼게요. 요 뿌리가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묵은 아이라서 이렇게 잎이 이렇게 큰데 이렇게 오므라들어서 그래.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 요거 오십구 번 달아요. 오십구 번. 오십구 번 달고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원. 어, 나비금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와, 이렇게 타이거 이렇게 이쁜데 요거. 금이 이렇게 잘 들었는데. 그리고 요 에스피디가 되게 이쁘거든요. 얘 모주가 되게 이뻐요. 아주. 요걸 잘 모르시나요? 바람소리 들리시죠? 아, 속초가 이렇게 다 좋은 것만 아니에요. 바다도 있어서 좋긴 하고 산도 있어서 좋은데 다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요거는 이제 다크 파멜라 뽀글인데요. 아주 잘 들었죠, 금이. 아, 한엽으로. 이 흙은 저희가 한엽으로 키우는 흙이에요. 이 여기 밭에는. 우리 토미가 이제 이렇게 파헤쳐 놓은 거 제가 약 뿌려서 이렇게 이제 다 살균해서 이제 이렇게 놨어요. 약 뿌려서 이제 이렇게 살균해서 이렇게 놔야지만 한 열흘 지나야 또 심을 수가 있어요.
요거 피앙새 가볼까요? 피앙새. 피앙새 요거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육십 번 만 오천 원 피앙새. 피앙새 만 오천 원 드려요. 사이즈는 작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피앙새 요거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요거는 무지개 삼방금이에요. 이렇게. 요 아이는 나비 같으네요. 나비. 어, 나비네요. 요거는. 요거는 경산이네. 경산. 이거는 축송입니다. 축송 요것도 우리가 토미가 뽑아놨네. 추, 축송 요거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뿌리 다 있어요. 축송금이 의외로 또 가격이 그렇게 싸지 않아요. 육십일 번이에요. 육십일 번 축송금. 아주 금이 잘 들은 이쁜 아이네요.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행복이, 행복이 철화. 뽀글뽀글 행복이 철화. 요거 행복이 쌩얼이네요. 아주 이쁜. 두 개 이렇게 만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행복이. 얘는 뭘까요? 얘는 나비라고 하긴 또 입장이 너무 큰데. 얘는 뭘까요? 여기 봉황인데 요렇게, 요렇게 삼두 만 원 드릴게요. 만 원. 삼두예요. 삼두. 육십삼 번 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요 번호표까지만 할게요. 그리고 요거는 마그마금인데요. 요렇게 이쁘죠? 마그마금. 요거 뿌리 좋아요. 마그마금 육십사 번. 요거 육십사 번입니다. 육십사 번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팔천 원. 사이즈는 요렇게 있어요. 팔천 원 드립니다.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육십사 번 마그마금.
요런 거는 다크 파멜라 무지인데 이렇게 금이 다 들어있어요. 이렇게 다. 요런 아이들을 뽑아서 드리는 거예요, 저희가. 바람소리 들리시죠? 음, 요거는 레오파드 실버네요. 육십오 번입니다. 육십오 번. 요거 레오파드 실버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오천 원. 육십오 번이에요. 육십오 번. 이렇게 금이 잘 들었어요. 이렇게 금이 잘 들었는데 요 아이 주인이 없었네요. 요거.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금이 이렇게 잘 드는 요 아이. 이름은 모르니까 팔천 원 드립니다. 팔천 원. 이름을 몰라서 팔천 원 드려요. 팔천 원 드립니다. 음, 요렇게, 요렇게 금이 잘 들었어요. 요렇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육십칠 번 오천 원. 이렇게 금이 잘 들었거든요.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좀 보세요. 요거는 다크 파멜라 저기 같아요. 다크 파멜라. 이쁘죠? 분지도 하고. 구천 원. 육십팔 번 구천 원. 이렇게 잎이 탁탁 각이 지면서 아주 여기 멋져요. 요, 요거 좀 보세요. 작아도 아주 안 팡져요. 요거는 클라우드 킹금이네요. 클라우드 킹금 육십구 번입니다. 육십구 번 클라우드 킹금인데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사이즈가 좋으네요. 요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만 원 드리겠습니다. 요것도 레오파드 같은데 오천 원 드릴게요. 칠십 번. 여기 이게 다 금인데 이게 옛날 아이들이라서 제가 요거를 판매를 안 하고 그냥 그냥 이렇게 놔뒀어요. 그냥 그냥 요거 칠십 번. 요거 오천 원 드립니다. 칠십 번. 이런 봉황 이게 다 옛날 애들이에요. 이게 옛날 애들. 제가 처음에 금 시작했을 때 애들. 아, 요거는 블랑코아네요. 블랑코아 오천 원 드립니다. 뿌리 좋아요. 커팅하셔도 됩니다. 블랑코아. 여기 이게 다 우리 봉황금인데 이제 어떻게 변해서 나올는지 모르죠. 이것 좀 보세요. 여기 다 이렇게. 여기 작아도 이렇게 다 금이 다 들었어요. 그죠? 여기 다 금이 들었죠.
대단합니다. 요 설백이 뿌리가 있어요. 만 원 드리겠습니다. 설백이. 설백이 뿌리가 있어요. 만 원 드리겠습니다. 칠십이 번. 요거 칠십이 번이에요. 칠십이 번. 요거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오, 요거 만 원 드리겠습니다. 대단하죠? <laughs> 이렇게 대단해요. 아주 바람이 불고. 아, 이쪽으로 먼저 가볼게요. 요거는 이제 에마인데, 여기 에마가, 아, 가격을 좀 빼달라 그래서 제가 판매를 안 했어요. 요 에마는 지금 그렇게 뭐 흔하게 나오는 아이도 아니고, 요거는 이제 그레이드 콥이라는 아이인데 아주 모주가 멋지죠. 지금 시세는 아마 한 사십만 원? 사십만 원 될 거예요. 신상 저희 들어온 거고. 요것도 있네요. 이, 이거는 골드 다이아였습니다. 골드 다이아. 골드 다이아. 요거 이만 원 드립니다. 골드 다이아 묵은 아이예요. 아주 금이 이쁘죠. 똥똥하게 묵은 아이. 골드 다이아 이만 원 드립니다. 뿌리도 아주 좋아요. 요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벨리츠 금인데요. 약간 금이 약하긴 한데 금은 다 들어와 있어요. 어, 요거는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만 오천 원. 요것도 파드마. 요게 솔레미아 금이에요. 솔레미오. 솔레미오. 요게 파비올라. 요거 블랙팁 하나 내드려 볼까요? 블랙팁 칠십사 번. 칠십사 번 블랙팁. 오, 가격이 오만 구천 원 드립니다. 오만 구천 원. 사이즈는 이렇게 되네. 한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오만 구천 원 드립니다. 오만 구천 원.
요거는 모나코 금인데요. 아주 이쁘죠. 모나코 금. 요거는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두예요. 이두 만 오천 원 드립니다. 모나코 금 칠십오 번이에요. 칠십오 번. 그 다음에 요거는 디오클레스네요. 디오클레스. 어휴, 가격이 있죠. 디오클레스는 가격이 또 좀 있죠. 오만 구천 원 드립니다. 디오클레스 오만 구천 원. 아, 요거 마릴린 하나 내볼게요. 요 마릴린 커팅하셔도 됩니다. 커팅하셔도 되는 요 마릴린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원. 번호표가 안 떨어져서 그래요. 칠십육 번이에요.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마릴린 금 잘 들었어요. 금 잘 들었습니다. 얘는 프리즘. 음. 제가 또 저쪽으로 가볼게요. 저쪽으로. 음, 이렇게 짜글짜글 올라오지요. 이렇게. 핑크 샴페인 하나 내볼게요. 핑크 샴페인. 번호가 아주 좋습니다. 핑크 샴페인 뿌리가 내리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뿌리가 내리고 있지요. 핑크 샴페인 삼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 사이즈는 볼게요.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팔 센티미터 정도. 삼만 오천 원. 요거는 핑크 샴페인, 요거는 핑크 샴페인, 요거는 퍼플 에보니, 요거는 엘리자베스, 요것도 핑크 샴페인, 요거는 로얄 샤넬입니다. 로얄 샤넬 모주. 그 다음에 파라다이스 요거 하나 내볼게요. 커팅 하셔도 됩니다. 요 파라다이스는 이 밑장이 이렇게 이렇게 변하는 게 또 매력이더라고요. 칠십팔 번 가겠습니다. 칠십팔 번 이만 원 드립니다. 칠십팔 번 파라다이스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원 파라다이스. 요거는 무지개금인데요. 조금 뭐 금이 뭐 아주 나쁘게 들진 않았어요. 그래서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드립니다. 칠십구 번이에요. 칠십구 번 무지개금. 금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칠십구 번 드려요. 칠십구 번. 요거는 삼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구천 원. 그리고 요거는 로얄 샤넬이에요. 로얄 샤넬. 요것도 로얄 샤넬이죠. 어, 로얄 샤넬 요건 뿌리가 있어요. 요렇게 가격이 볼게요. 뿌리가 있어요. 로, 로얄 샤넬 싸지 않더라고요. 아이고, 팔십 번. 요 마지막인데 팔십 번 마지막이에요. 요거. 근데 어떻게 이렇게 번호가 안 떨어질까요? 팔십 번. 요거 로얄 샤넬 뿌리가 있고 층수도 좋아요. 아주. 어, 층수도 좋은 요거 로얄 샤넬. 요거 사이즈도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예요. 칠 센티미터. 로얄 샤넬 삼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 이것도 로얄 샤넬 같아. 요것도 로얄 샤넬이네요. 보니까 요것도 로얄 샤넬. 요것도 로얄 샤넬이네요. 요거는 근데 금이 아주 약하죠. 이거 이러는 데는 다 금이 물어 있어요. 어, 이제 말씀드린 대로 번호표가 다 끝나서 어, 요거 마지막 요거 스텔라 금이에요. 요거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스텔라 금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음, 이거는 송골매. 이쁜 아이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이제 정원댁은 재배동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그래서 정원댁은 어, 없어도 답이 조금 늦어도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천천히 이렇게 보시고 금 판매에서 놓쳤던 분들은 이렇게 지금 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택배는 날씨가 풀리는 대로 올려드리고 저 보내드리고요. 아, 바구니 주문하셨던 분들 또 빨간 바구니 주문하셨던 분들 또 빨간 바구니 구입하실 분들은 아마도 빠르면 월요일 아니면 화요일 날 영상이 올라가니까 그때 저희가 잘 챙겨서 보내드리고 하니까 그때 영상에서 놓치지 마시고 꼭 찜을 해주세요. 놓치시면 삼 년 후회하실 그런 애들만 저 정원댁이 세팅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 날씨가 많이 추워요. 단돌이들 잘들 하시고요. 정원댁은 어, 내일은 찾아뵐 수 있을지 모르겠다. 내일 시간 되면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